끌게요. 가접 부위 한번, 어, 뭐 잘 나오나 모르겠네요. 예. 제가 이제 저기 애들한테 시켜갖고, 예, 아무튼 했는데 안에 뭐 색깔도, 아, 약간 뒤, 약간 뒤, 약간 뒤요. 아, 거기 눌러보세요. 음, 그리고 가만히 계세요. 자, 우선 가접을 했는데 뭐 가접이 뭐 썩 잘 된 것 같진 않네요. 어, 색깔도 좀 별로 안 예뻐 보이고, 아무튼 가접을 했습니다. 네 군데. 예. 아, 중요한 거는, 자, 플레이 돌아가고 있지? 네. 예. 그 이제 퍼지 용접, 그러니까 뭐야, 우리 이제 비철 용접 할 때 색깔이 가면 안 되잖아요. 반도체에 뭐 색깔 가면 완전히 뭐 링백 나오든 그 탈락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어, 가접 전에 이게 뭐 약간 누루, 누렇게 변하는, 그러니까 변해 있는 부분도 이제 용접하기 전에는 항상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아예 은백색이 된 상태에서 이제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약간 누런 데가 있으면은 뭐 나중에 용접할 때 그 부위는 반드시 점점점 진해져서, 어, 색깔이 강하게 됩니다. 강하게 되면은 이제, 어, 외관상 보기 안 좋겠죠. 색깔을 보게 되면은. 네, 그래서 아무튼 자, 십짜리인데 스케줄 십짜리 서스, 예, 가접을 네 군데 했고요. 어, 저는 이제 저기 뭐야, 뭐 풀 용접을 할 시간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하부 쪽, 뭐 위에 상부는 쉽잖아요. 예, 하부 쪽을 할 거고. 자, 지금 이제 요쪽 이제 그 저번에 이제 와이어 이제 주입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한번 했잖아요. 뭐 저는 이제 여기 뭐야, 요거 떼울 때도 와이어가 이렇게 안 들어갑니다. 절대로. 절대 이렇게 안 해요. 예. 잘 나오나요?
네.
예, 흔들지 않고 와이어가 이렇게 안으로 안 들어간다는 거죠. 저는. 저는 계선에 대고 그냥 와이어 이렇게 대고 갑니다. 음, 이 상태로 용접을 해요. 예. 이 상태로 그냥 계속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거죠. 예. 예. 절대로 관통하지 않습니다. 관통하게 되면은 와이어 씹힐 확률도 많고, 그러니까 이게 간격만 맞으면 돼요. 간격 맞고 가스 좀 세게 틀어주고, 예, 정확하게 뭐 수치를 몇이라 말을 못하겠고, 어, 그 다음에 전기만 딱 맞으면은 그냥 백이 오버헤드도 다 튀어나오게 돼 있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하나 또 중요한 거는 오버헤드 쪽은 조금 작게 쌓아야 돼. 너무 오래 머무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붙으면 바로바로 진행을 해줘야 된다고. 너무 오래 머무르게 되면은, 음, 백이 퍼져요. 퍼지면은 내려앉는다는 거지. 튀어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서스든 뭐든 간에 어떤 용접이든 간에 그 백의 크기, 백의 높이를 뭐 가장 좋은 건 한 일 밀리미터 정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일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어차피 용접이 되면 수축이, 수축이 생기면서 백이 더 튀어나옵니다. 예. 특히 이런 얇은 것들은, 어, 별로 태가 별로 안 나요. 그렇지만 뭐 스케줄 뭐 한 백육십짜리 되는 거 이런 파이프들은 백을 진짜 조금만 내야 돼요. 살짝만 올라오게. 용접을 다 하고 나면은 거의 막 일 점 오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까지 이렇게 백이 튀어나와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연습 없이, 뭐 저희는 그냥 항상 연습 없이 해요. 뭐 잘 되면 잘 된 대로, 안 되면 안 된 대로 뭐 인정하면서 용접을 할 거고, 뭐 제가 가정은 안 했는데 우리 이제 학원생들이 이제 준비를 해줘갖고 하는데 뭐 영 마음에는 안 들어요. 근데 아무튼 뭐 요쪽 부위, 예, 좀 요쪽 해보고 잘 되면 요쪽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근데 요쪽은 간격이 넓어서 아무튼 요쪽으로 오늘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 우리 종이 테이프 감는 거, 음, 저희는 이제 끝단부를 이렇게 접어줘요. 접어줘야지만이, 예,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써야 편해요. 예, 뭐 재활용도 가능하고, 뭐 이거 아낄 필요는 없지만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나중에 띄기 편하게 끝단부를 이렇게 잡아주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겹쳐서. 자, 이제 작업 준비는 다 됐고 이제 용접만 남았는데, 어, 전압은 한 오십에서 오십오, 육십까지도 놓는데 한 오십오 정도 놔보고 한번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오버헤드 쪽으로 할 거고요. 어, 뭐 잘 되면 좀 위에까지도 올라가 볼 건데, 아무튼 좀 안 되는 부위, 예, 위주로 하고요.
어, 그, 아, 지금 이제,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 잡아야지, 이쪽에. 제가 이제, 어, 여섯 시부터 사분의 일을 지금 올렸어요. 뭐, 몸도 안 움직이고, 한 번에 올렸는데, 어, 지금 와이어를 내가 절대 안 넣었다고, 이 안에다가. 절대 넣고 하면 안 돼요. 넣지 마시고, 이 개선, 면에다 댄 상태에서 각도만 유지하고, 와이어만 계속 넣으시면 돼, 일정하게. 절대 이거 못하는 사람들이 관통으로 용접하는 거예요. 예. 이 간격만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와이어만 공급만 잘하고, 아무튼, 뭐 그런 것만 맞으면은 무조건 백이 튀어나옵니다. 예. 자, 이제 백을 확인을 할게요. 뭐 다른 학원들은 백 확인 같은 거 안 하던데, 그냥 폼만 잡고. 그죠? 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이제 바로 이제 뚜껑을 열어버리면은 아무래도 모재가 열이 있기 때문에 색이 변한단 말이야. 그래서 원래 비철 용접할 때는 절대 <clears throat> 뚜껑을 열면 안 돼요. 예. 계속 틀어줘야 돼. 그래서 이제 우리 시험 볼 때도 가스량을 확인하고 하셔야 돼. 왜냐면 이제 중간에 가스가 없어갖고 혼자 시험 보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여럿이 시험 볼 때는 애갈 한 병이 금방 달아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가스가 충분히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원래 이, 이 가스 주입은 최대한 많이 해야 돼요. 대신에 이제 벤트 부분을 잘 체크를 해야 되고, 이제 가스 주입을 많이 해줘야지만이 이제 그 용접 부위가 색깔도 안 변하고, 예, 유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어, 세게. 근데 또 여럿이 사용하게 되면은 같은 그 부스라도 어느 부위는 가스가 세고 어느 부위는 가스가 약하단 말이야. 그러면 가스가 가장 세고 좋은 데는 어디냐? 알곤병하고 가장 가까운 데. 거기가 가스가 제일 세. 멀수록 가스, 그러니까 어차피 게이지상에서 나오는 건 일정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짬밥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부분도 잘 체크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을 본다 이거죠. 자, 지금 아직도 뜨끈뜨끈한데, 자, 우선, 어, 한번 안쪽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가스는 잠그고 색깔이 변할 수도 있어요. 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이거 헛방인데 다시 찍어야 되는데. 어, 후레쉬. 후레쉬 켜고 음, 후레쉬 뭐 후레쉬. 자, 지금 안에 용접을 했습니다. 지금 어, 가접 부위부터 해서 싹 돌려주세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좀 색깔 좀 변했네요.
오.
그래서 저 위까지 예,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 물론 지금 색이 가서 그러는데 그 진짜 오랜만에 했습니다. 몇 년 만에 한 거라. <laughs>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백을 내셔, 백의 그 높이도 보시면은 아주 살짝만 올라와야 돼요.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정확하게 이제 체크가 안 되지만은 아주 조금만, 거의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네요. 그지? 올라온 높이가.
예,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풀 용접을 하게 되면은 한 일 밀리미터까지도 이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더 올라올 수가 있다는 거지. 백의 높이가 좀 더 커진다는 거지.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끝. 백만 보여주면 되지 뭐 다 보여줄 거 없잖아.